어, 넷플릭스로 대변되는 오티티 그 플랫폼이 새로 생기면서 저 같은 경우는 웹툰, 웹소설을 또한 매우 지대한 영향을 끼쳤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 웹툰도 어떻게 보면 웹소설이 좀 원작이 됐을 때 웹툰이 좀 탄력을 받는 면도 있거든요. 웹툰 플랫폼에서 사랑을 받는 것을 보고 아, 이거 드라마로 만들면 되게 좋겠다라고 판단을 해서 드라마로 이제 판권을 사서 드라마를 제작을 하고, 대표적인 작품들이 많은데요. 이 킹덤, 그리고 재벌집 막내 아들, 에이아이 닥터, 유미의 세포들 등등 매우 어떻게 보면 다양한 시도, 다양한 상상력이 이 드라마와 영화로 녹아졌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전석철의 유니콘의 브이씨 전석철입니다. 제가 짧게 짧게 좋은 뭐 이슈나 소재에 대해서도 좀 이야기 드려볼까 하는데요. 오늘은 K-드라마의 근원이 된 웹툰과 웹소설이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좀 이야기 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몇 년간 한국 드라마들이 국내를 넘어서 오, 세계에서도 우리나라 드라마가 이렇게 사랑받네, 이렇게 통하네 라는 거를 매우 느끼게 된 게 뭐 오징어 게임도 있고 킹덤도 있고 여러 가지 사례가 있었죠. 그 장르를 가리지 않고 지금 굉장히 크게 유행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부분에서 힘을 받은 걸까요? 어, 넷플릭스로 대변되는 오티티 그 플랫폼이 새로 생기면서 산업 재편에 큰 영향을 줬지만, 저 같은 경우는 웹툰, 웹소설을 또한 매우 지대한 영향을 끼쳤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 기존에 우리가 드라마를 이루는 요소는 무엇인가 라고 했을 때 크게 작가, 배우에 집중을 하면서 아, 유명 작가 이렇게 세팅하고 그리고 유명 배우 이렇게 세팅해서 좋은 콘텐츠 나올 거야 라고 기대를 하면서 좀 투자가 들어가고 방송이 이제 진행이 되는 면이 있었는데, 아, 매우 좋은 발상이긴 한데 흥행 비즈니스 성격이 있다 보니까 아니 아무리 유명한 작가도 실수할 때가 있는 거고 아무리 유명한 배우도 좀 안 맞는 옷을 맞았을 때는 생각보다 인기를 받지 못하는 그런 경우도 발생을 하기 때문에 좀 예측 불가능성이 좀 있는 상태다라고 볼 수 있었는데, 최근에 웹툰, 웹소설 기반의 이제 원작들은 어떻게 보면 좀 예측 가능성을 높여줬다라는 데 좀 의의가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 그럴까요? 두 가지로 나눌 수 있겠는데요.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이 산업의 value chain 자체를 탄탄하게 만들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웹툰도 어떻게 보면 웹소설이 좀 원작이 됐을 때 웹툰이 좀 탄력을 받는 면도 있거든요. 그래서 웹소설이 그 중심이 되고 그 웹소설 플랫폼에서 사랑받은 웹소설, 그리고 이거 웹툰화하기 좋겠네 라고 하는 거를 이제 잡아서 웹툰으로 이제 만들고, 웹툰에서 이제 또 어느 정도 웹툰 플랫폼에서 사랑을 받는 것을 보고 아, 이거 드라마로 만들면 되게 좋겠다 라고 판단을 해서 드라마로 이제 판권을 사서 드라마를 제작을 하고, 드라마가 이제 기존의 원작 팬덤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시청자를 좀 확보한 상태에서 이제 게임에 들어가기 때문에 좀 더 유리하고 예측 가능성이 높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흥행을 하게 된 그 드라마를 바탕으로 앞에 또 프리퀄이나 이제 sequel 뒤에 이야기도 만들면서 여러 가지로 확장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오에스티나 여러 가지 또 굿즈 같은 미디어 믹스도 되면서 매우 이 산업 자체를 굉장히 띄웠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일본에서는 한국 드라마가 워낙 유행을 하다 보니까 약간 한국 드라마에 나오는 연인들 그리고 한국에 있는 사람들처럼 좀 살고 싶다라는 생활 패턴 자체도 이제 좀 추종하게 되는 경향이 있고, 그 덕에 화장품 <laughs> 브랜드들이 일본에서 매우 히트했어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효과를 이렇게 낼 수 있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게 웹소설과 웹툰이 그런 웹 플랫폼 상에서 경쟁을 통해서 살아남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예측 가능성을 높였다라는 점을 지적을 하고 싶은데요. 각 플랫폼에서 얼마나 고객들이 그리고 얼마나 시청자들이 사랑을 해주느냐에 따라서 유저 랭킹이 매겨지고 그 랭킹에서 살아남은 것들이 이제 다음 단계로 착착 넘어가는 시스템을 가지다 보니까 아무래도 검증 한번 받고 그 다음에 또 다른 뭐 장르지만 검증 한번 또 받고 하면서 점점 작품의 완성도가 높여져서 드라마로 오게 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좀 장르는 다르지만 그 한국의 이제 케이팝 같은 경우도 매우 globally 유행을 하게 되는데, 그 원천에는 제가 이전에도 짚어서 이야기를 드렸지만 한국만의 굉장히 심한 경쟁과 그리고 그 아티스트 하나를 오랜 시간을 들여서 만들어내는 그 연습생 문화가 매우 큰 자리를 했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 어, 좀 느낌은 다르지만 어, 이 분야에 있어서도 약간 웹소설에서 살아남은 작품이 웹툰에서도 살아남고 드디어 그 살아남은 작품이 드라마화되는 그런 뭐 컨텐츠에서의 단단함 매우 큰 장점으로 작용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웹소설이나 웹툰 단계에서는 아무래도 그런 실사화보다는 제약이 작다 보니까 상상력에 기반한 장르의 다양성이 더욱 풍부해졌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대표적인 작품들이 많은데요. 이 처음부터 드라마나 영화로 기획했으면 좀 어, 시작 자체가 너무 스케일이 크고 쉽지 않았겠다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있는데, 뭐 간단하게 예를 들어봐도 킹덤, 그리고 재벌집 막내 아들, 에이아이 닥터, 무빙, 디피, 스위트홈, 유미의 세포들 등등 매우 어, 어떻게 보면 다양한 시도, 다양한 상상력이 이 드라마와 영화로 녹아졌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웹툰, 웹소설이 매우 좋은 근간이 된 건 알겠는데 그럼 계속 이렇게 가면 되는 거냐? 혹시나 뭐 도전점이나 우리가 풀어야 될 숙제는 없느냐? 당연히 있죠. 여러 가지 사례로 봤을 때 콘텐츠는 항상 제가 뭐 여러 가지 이야기로 드릴 수 있겠지만 게임계에 있어서 아타리 쇼크라고 있어요. 그 아타리 쇼크를 조심해야 됩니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게임 같은 경우도 처음에 등장했을 때 전 세계 사람들이 특히 미국에서 굉장히 그런 각각의 가정들에 다 게임기가 보급되고 너무나 나오는 게임들마다 대박을 치다 보니까 만드는 사람 입장에서는 아니 이게 조금 간단하게 만들어서 그리고 좀 손쉽게 만들어서 콘텐츠의 좀 완성도를 떨어뜨리더라도 마구마구 찌어내면 어차피 사람들이 사주니까 이게 더 대박 아니야? 라고 해서 나중에 계속 말도 안 되는 거의 이게 게임이야? 라고 할 정도의 별로 굉장히 좀 가치가 없는 그런 뭐 제품들이 양산하기에 이르렀고, 처음에 사람들이 계속 흥행하면서 사주다가 나중에 아유 이거 재미없다, 차라리 이 시간에 내가 다른 거 하지 라는 게 되면서 게임이라는 장르 자체가 위협을 받고 사랑받지 못하는 그런 쇼크가 있었는데요. 어떻게 보면 K-드라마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의 조심을 해야 되겠다 싶습니다. 과거에 홍콩 영화가 전 세계를 주름 잡았었던 적이 있어요. 그런 우리 소위 말하는 주윤발, 뭐 장국영, 또 누구 있죠? 여명, 뭐 이런 분들이 전 세계를 주름 잡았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도 홍콩 영화가 굉장히 유행하다 보니까 이제 그 자본시장 쪽, 특히나 약간 그때 상화폐 쪽이 결합된 이제 자본시장 쪽에서는 무조건 돈 벌어가 목표가 되면서 무조건 유명 배우 데리고 유명 감독 데리고 마구 찍어내 라고 하면서 매우 품질이 떨어지는 이제 영화들이 마구 나오면서 이제 보는 시청자들도 아, 뭐야, 이제 별로 가치가 없네 라고 하면서 외면을 아예 받게 되는 그런 사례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멀리서 찾을 필요가 없이 일본에서도 그런 사례를 지적하는 게 있는데요. 일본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만화가 굉장히 오래전부터 유행을 하고 굉장히 참신하고 좋은 만화들 많았고 그게 또 실사화되는 게 매우 좀 자연스러웠던 나라인데요. 그 원작 드라마도 지금 상당히 좀 침체다 라고 지적을 하는데, 일본 드라마 도망치는 건 부끄럽지만 도움이 된다 라는 콘텐츠의 작가인 노기 아키코 씨가 말을 하는 거에 의하면 이천십 년까지만 해도 일본에서도 꽃보다 남자 그리고 노다메 칸타빌레 등의 매우 품질 높은 일드 그리고 사랑받을 수 있는 일드 전성기가 있었는데 어 이게 해당 문법이 되는구나 라는 게 알려지다 보니까 어 이런 드라마 제작사들 그리고 영화 제작사들에서 진짜 마구잡이로 있는 거 다 싹쓸이해 라고 하면서 결국에는 싹쓸이 할 게 없다 보니까 이제 그리고 있는 만화 그리고 기획하고 있는 만화도 일단 판권부터 사고 보자. 이게 드라마화에 적합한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 만화 기반 드라마 사람들이 좋아하니까 무조건 사고 보자 라고 하는 게 이제 넘쳐나게 되면서 정말 나오면 안 되는 드라마들도 마구잡이로 만들어지면서 전체적인 그런 품질 하락이 이루어졌다. 그 침체를 아직도 벗어나지 못한다 라고 하는 걸 봤을 때 우리도 어떻게 보면 여기 시스템이 확립됐다고 여기서 안주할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아, 이거 콘텐츠 질적으로 높은가? 이게 드라마화 됐을 때 사람들한테 사랑받을 수 있나? 라는 걸 고민하면서 만드는 게 반드시 필요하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웹소설에서는 좀 많이 유행하는데 어떤 좀 특정한 장르, 특히나 회귀물이나 뭐 여러 가지 등에서 이제 뭐 아, 이 아이디어 좋네 라고 해서 계속 이제 장르만 같은 거에서 재탕을 하는 좀 경향들이 있는데 이거 드라마 할 때는 절대 안 된다 라고 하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새 드라마가 어, 웹툰 웹소설 원작으로 했을 때 왜 강점이 있고 어떻게 우리가 이제 유행을 할 수 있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여러분도 웹툰 웹소설 보실 때 아, 요거 어떻게 작품화 되면 좋겠다, 어떻게 드라마 되면 아, 나 되게 보고 싶다, 기대감을 가지면서 보시는 것도 하나의 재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콘텐츠는 어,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